팔 강 경기죠. 자, 일단 한시 진영에 미네랄 팁 아이디 쓰고 있는 미네랄 팁형 저그, 그리고 일곱 시가 훈철이 빠라는 아이디 쓰고 있는 훈철이 빠 형님 토스.
네.
이 형님도 근데 꽤 잘하거든요. 여기 팀이 세. 아홉 시 진영에는
연보.
염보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또 도발의 아이콘이거든요. 이 친구 굉장히 도발을 잘해요. 예, 일단 점프프 나왔고, 그 다음에 홈팀은 세 시 진영이 노랑색깔 트론님 프로토스, 그리고 열두 시가 소다님 프로토스, 그리고 열한 시가 원희 형님 저그.
예.
예, 동족전 나왔네요. 형님 이렇게 되면 자리가 지금 어디가 좋나요?
네. 자, 지금, 이제, 의외팀이 좋죠. 십일, 십일을 먹고, 세 시까지 먹고 있고.
어? 이건 뭔가요?
자, 세 시 프로브 메가리. 뭐죠?
이게 근데 가는 건 좋은데 뭐 아무것도 못하고 막히면 한 명이 없는 거거든요.
자, 또, 바로 달리거든요.
저는 이런 거 러시오면 드론 하나도 안 잡히고 맞거든요. 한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바로, 뭐, 마우스질을 해도 끝나왔죠, 이 정도면은.
자, 드론 움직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자, 역시, 역시, 역시.
probe 지금 하나 그냥 죽었어요.
자, 이거 아무것도 못했어요, 프로브 한 개가.
지금 게이트 하나 올라가는데 상대방은 two gate 올라가거든요.
자, 이거 지금, 트론님이
아, 지금 아직까지 드론을 못 잡아줬어요.
지금 너무 오버하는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잘 막아주고 있어요. 지금 한시에 미네랄 팁 선수. 한시가 미네랄 팁 선수.
자, 그러면서 또, 열두 시 probe까지 같이 또 왔습니다.
자, probe 한 마리는, 예, 소다, 소다님의 probe.
자, 비비기, 비비비비.
자, 이거는 완전 짧아갔죠. 예.
이거는,
드론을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고, probe만 지금 세 마리가 죽었기 때문에, 그죠?
그렇죠. 이게 거의 한 시간, 뭐, 충분히 이 정도 했으면 그, probe 네 마리에 끝났을 건데.
아, 이거 천천히 하면 이긴다. 천천히 하면 이긴다는 마인드거든요. 자, 일단 한시를 가자는 오더. 왜냐? 한시를 방해를 했기 때문에, 가난하기 때문에 가자는 건데, 자, 근데,
그렇죠. 자, 그런데 아홉 시 이제 연보가 바로 이렇게 질러 지원을 바로 옵니다.
저, 그리고 한시가 너무 잘 막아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고. 자, 요, 요 질럿이 이렇게 놀고 있으면 안 돼요. 일곱 시.
다른 데서는 다 전쟁을 하고 있는데 혼자서 이거 평화롭게 유니세프처럼 계시면 안 됩니다.
아, 일단 한시가 너무 잘 막았어요. 이러면은 세 시는 투 게이트고 이 쓰리 게이트가 이미 완성이 곧 되기 때문에 토스들끼리 격차가 벌어지죠. 저글링까지 지금 다 먹었고요. 어, 미네랄팁 선수 경기력 좋아요, 지금 오늘.
아, 미티비, 역시 잘해요, 미티비가.
프로보도 남았고 저글링도 먹었고 질로까지. 근데 말이 많아요. 예. 자, 일단 저글링도 센터에 나왔던 저글링 열한 시 링도 다 먹어줬고 지금 열한 시 쪽으로 투칼라 질로 올라가는데 이걸 뭘로 막나요?
자, 열한 시에 올라가는데, 이, 너무 오버를 했습니다, 진짜. 너무 오버를 했어요.
자, 이러면서 질로까지 다 먹어줬고, 아, 지금 힘들게 올라왔거든요, 지금.
그렇죠. 이게 지금 십육 강 제일 어려운 게임 해놓고, 팔 강에서 순삭, 순삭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십육 강을 거의 한 1시간 동안 하고 사 강 올라와서 거의 지금 몇 분이죠? 한 사 분 만에 지금 경기가 거의 터졌거든요, 지금. 자, 일단 한 시 쪽 드론 비비게 하고 있는데, 아, 이거 잘 막았죠. 이러면서 열두 시 쪽에도 질러 계속 압박하고 있고.
사실은 미티비가 말은 많아요. 잘한다는 걸 좀 알아달라는 건가요?
그렇죠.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자꾸 치는 거. 나의 플레이를 봐달라. 예.
그렇죠.
예, 껄떡이 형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또 하시네요. 자, 일단 열한 시 원희형 끝까지 링돌로 약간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 여의치 않죠. 한 시도 막았고.
자, 지금 열두 시도 피해보고 있고,
아, 지금 나갈까요?
아, 이거는 너무 아까, 그러면 너무, 너무 무리했어요.
라고. 아, 약간 팔 강 경기가 좀 아쉽게, 예, 초반에 또 경기가 한 시가 너무 잘 막아서, 만약에 한 시가 잘 못 막고 드론이 세네 개 죽었으면 가난해서 성큰도 못 받고 경기가 터졌겠는데, 어, 미네랄팁 선수가 굉장히 잘 막았어요.
그렇죠.
바로 이제 팔 강 경기까지 갈 수 있죠. 자, 일단은 팔 강에 또 진출을 한, 예, 미네랄팀, 그 훈철이빠, 연보팀. 음, 고생하셨습니다.
허니팀은 또 어떻게 됐나요?
아니죠. 어, 맞나요? 어, 맞죠?
예, 훈철이 빠 형님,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 조 보자고 했으니까 여기 조는 진행하시면 돼요. 예, 밑팀, 훈빠 연보팀인데, 여기 진행해주세요. 예, 사 강 왼쪽 조는 진행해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뻔히 수리 S, 아래 옥자 Y 유형, 어, 아래 옥지팀 승리? 알에스 형님 어제 암자전 우승하고, 토너먼트까지 우승? 야, 일단은,
아, 아레스님 이 정도 되면은 이거 도핑 테스트 해야 됩니다.
예, 일단은 봐야겠네요, 이거. 자, 사 강 오른쪽 경기도 방을 제가
아니, 어제 암자전을 하신 분이 오늘 토너 사 강까지
아래님 팀, 어, 취미님 팀, 조인 좀요. 예, 아래 옥지팀하고, 어, 취미 흑진팀은 스틱 이 비번 일로 조인 좀 해주세요. 어, 스틱 이라고 치면 돼요. 어, 단판이라 우승 후보팀이 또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거.
암자전 우승하고 토너 우승하면은 어제 암자전 상품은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음,
깔끔하죠? 네.
깔끔하죠, 예.
그 정도면 깔끔하죠?
자, 아리스 형님이 암자전 우승했는데 여기서도 우승을 하면은 약간 반전이거든요.
훨씬 나 암자전 출전한 적이 없는데 무슨 우승이야. 헌신이도 토너 우승 몇 번 하더만은 지금 무슨 말이야. 응?
저는 우승팀으로 지금, 예, 원래는 미팀 훈빠 연보팀을 골랐다가 취미 흑진 배째팀으로 바꿨습니다. 예. 아, 올랜덤전으로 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요? 올랜덤전 토너도, 예, 했었죠. 예.
했었죠?
아, 굿닥터 형님 안 깔끔하다고요? 깔끔하지 않나요? 예. 진행 아주 깔끔하고요. 거의 스무스한 진행. 거의 뭐 스무디 한 잔 먹은 그런 진행이죠. 어우, 이거 초콜릿이 아주 맛있네.
좋겠네, 노래도 있고.
자, 일단 다음 경기도 바로.